지금 이 반등 끝났다라는 신호가 아니라 끝내기 전에 한 번 더 속이는 구간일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저는 반등이 잘 나온다 하더라도 결국에는 79.2K가 한계, 최종 종착지는 68K를 향해 달려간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시장이 진짜 바닥을 만들어낼 때는 이 가격보다 행동이 먼저 바뀌게 되어 있는데요. 한마디로 떨어져도 팔지 않고 눌리면 다시 한 번 더 사고 저점에서 거래량들이 크게 터져나오는 모습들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반등이 나오더라도 거래량들은 미미하고 본전에서 매도하는 흐름들만 반복되고 있는데요. 이 말은 딱 하나죠. 현재 시장 참여자 그 누구도 이 자리가 바닥이라고 믿지 않는다라고 해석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나오는 반등들은 상승의 시작이 아니라 하락을 훨씬 더 연장하기 위한 정리 구간에 가깝다고 말씀드릴 수 있고, 이 상태에서 시장이 선택할 수 있는 건 딱 하나입니다. 바로 저점에 대한 신뢰를 만들기 위해서 한 번 더 깊게 저점을 내리는 것. 그리고 그 가격이 지금 구조상 가장 현실적인 곳이 바로 68K를 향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오늘 이 반등이 왜 이렇게 위험한 신호가 되는지, 그리고 왜 네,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월가 브리핑의 타점왕 트레이더 김세희입니다. 요즘 시장 이 위로 갈 것 같다가도 다시 눌리는 흐름들 나오고 반등이 나오면 힘없이 꺼지는 흐름들만 반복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희망 섞인 해석도 공포를 자극하는 이야기들도 그냥 전부 다 빼고 지금 가격대에서 시장이 실제로 보여주고 있는 신호만 명확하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기준이 없으면 계좌가 제일 먼저 무너질 수 있기 때문에 이 기준 정리 필수적으로 필요하신 분들께서는 일단 지금 먼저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자, 좋아요 눌러주셨다면은 지금부터 저와 함께 정말 핵심적인 기준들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 우리가 현재 시황부터 라이트하게 먼저 살펴보시면 지금의 시장은 계속해서 바닥이라고 확신할 근거들을 보여주고 있지 않고 그렇다고 해서 위로 올릴 명분도 보여지고 있지 않는 구간 속에서 계속 움직이고 있습니다. 이 새벽에 또 한 번의 급락 이후에 다시 한 번 더 반등이 나오긴 했지만 이 반등이 추세 전환으로 이어질 수 있는 힘은 여전히 확인되지 않고 있는 모습들 볼 수 있는데요. 그래서 제가 계속해서 강조드리는 부분이지만 지금 같은 장세 속에서는 우리가 롱을 전제로 볼 수 있는 자리도 아니고 그렇다고 해서 이 시즌이 완전히 종료되었다라고 단정할 단계도 아닙니다. 결국 이 상태에서 가장 중요하게 되는 거는 이 방향성에 대한 베팅을 거는 것보다는 일단 기준들을 세워두고 그 반응을 먼저 체크해 주시는 건데, 제가 어제 새벽에 이 구간을 보느라 오늘 잠도 못 보고 이렇게 촬영을 좀 하고 있습니다. 제가 지난 영상에서도 좀 언급드렸던 바와 같이 현재 심리적인 저항 구간이자 4시간 봉 기준의 FVG 하단선이 자리 잡고 있는 79.2K조차 가격이 넘겨내지 못한다면 결국 order block 하단선 다시 한 번 더 테스트하러 갈 수밖에 없는 흐름이 나온다라고 말씀드렸죠. 왜냐하면 애초에 이 FVG라는 개념 자체가 여기서 진입하려고 시도했지만 결국 진입이 실패된 사람들의 자리이기 때문에 가격이 다시 한 번 더 이 근처로 오게 되면은 사람들은 이 자리에서 또 한 번의 숏 포지션들을 잡아내게 되고, 이런 물량들이 붙기 시작하니까 아래 order block 하단선에서 반등 타점 잡았던 사람들 역시도 결국 반등하던 흐름들이 FVG 하단선을 터치했을 때 전량 익절하는 흐름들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 밑에서 버텨주는 힘들이 하나도 없는 구조로 흘러갔기 때문에 이에 더불어 order block 상단선까지 함께 저항으로 작용하게 됐었을 때 이번 하락들 굉장히 빠른 속도로 등장하는 모습 확인해 볼 수 있었는데요. 그래서 저는 스터디룸 통해서 빠르게 대응 방향을 함께 안내드렸었고 확인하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이 새벽 시간에 급하게 커뮤니티에도 제가 글을 함께 좀 남겼었습니다. 다만 시간 자체가 새벽대였고 이 유튜브 특성상 실시간 소통이 굉장히 어렵다 보니 제가 이렇게 글을 올렸어도 이 흐름 놓치신 분들 굉장히 많았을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그래서 이럴수록 여러분들 구독은 정말 최소한의 안전장치입니다. 이런 것들이 올라왔을 때 알림이라도 받아야 내가 이런 구간들에서 뒤늦게 대응을 하지 않을 수 있기 때문에 혹시 아직 구독 버튼 눌러주시지 않았다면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까 구독 먼저 한 번씩 좀 부탁드리고요. 자, 물론 이번 하락 자체가 차트상의 이런 저항 구간들 심리적인 요인들도 굉장히 컸지만 이에 더불어서 새벽에 이란의 드론을 미국이 격추했다라는 소식들이 나오게 되면서 전쟁에 대한 우려감이 겹치게 됐고 그로 인해서 하락에 대한 가속도는 훨씬 더 크게 붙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하락이 이어지던 중 order block 하단선을 터치하는 모습 확인했었을 때 저희가 절반 먼저 익절하게 되면서 들어갔던 포지션의 50% 먼저 빠르게 정리를 진행했고 이후에도 매도세가 극단적으로 이어지는 걸 확인한 뒤 이 욕심을 좀 내려놓고 2024년도 고점 구간의 가격이 터치하게 됐었을 때 전량 익절 통해서 지금 같은 마무리 함께 만들어낼 수 있었습니다. 제가 어제 말씀드렸던 바와 같이 결국 74K 부근이 무너지게 되면은 굉장히 하방까지 우리가 리스크들을 열어야 되는 상황 속에서 그런 위험한 리스크들을 길게 끌고 갈 이유는 전혀 없다라고 판단을 했고 그래서 빠르게 정리해서 이런 큰 수익들 손해 없이 진행해서 만들어낼 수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자, 우선 여기까지 잘 따라오신 분들, 오늘도 내가 붙잡아야 될 기준들이 궁금하다, 나는 끝까지 잘 따라올 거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댓글로 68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자, 이런 실시간 대응 기준들과 시황들은 아무래도 유튜브 영상만으로는 한계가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내가 차트를 보지 못할 때 미처 대처하지 못한다면 이어질 수 있는 손실은 정말 극에 달하고 있는데 따라서 실시간으로 내가 어디서 줄여야 되고 어떤 구간들에서는 정리를 좀 진행해야 되는 건지 여기서 지금 멈춰야 되는 이유가 뭔지에 대해서는 제가 실시간으로 분석한 내용들 일기장처럼 적어서 스터디룸에서 바로 공유를 드리고 있는데요. 따라서 저희 영상 하단 설명란에 고정 댓글 참고하셔가지고 이 링크 클릭하셔서 전송 버튼 한 번만 눌러주시면은 이 모든 실시간 참고 내용들 보실 수 있도록 저희가 한 분 한 분 최대한 빠르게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본격적인 흐름 들어와서 같이 좀 살펴보시면 앞서 말씀드렸던 바와 같이 지금은 가격을 위로 밀어 올려야 될 명분들이 하나도 보여지고 있지 않습니다. 이 자리가 진짜 바닥이라면 반등 과정에서 매수세가 서서히 붙는 흐름들이 나와줬어야 됐는데 지금은 매수세는 오히려 계속해서 줄어들고 있고 반등이 조금만 나와도 본전을 이 자리에서 찾아버리거나 짧게 먹고 빠지는 물량들만 계속해서 속출을 하고 있어요. 물론 급락이 한 번 더 터져 나왔기 때문에 기술적인 반등 자체는 조금 더 이어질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상단의 저항들은 굉장히 명확하게 눈에 들어오고 있죠. 지금 당장 계속해서 반등이 막혔었던 구간들만 보더라도 이 1시간봉 기준의 헐밴드 중심선에서 막힌 모습들 확인해 볼 수 있는데 여러분들이 헐밴드 진짜 어렵게 보실 필요 없습니다. 그냥 가격이 이 선 위에 안착하면은 상승의 가능성이 열렸다라고 생각하면 되고 헐밴드의 상단까지 돌파했다. 그럼 상승 추세가 쭉 이어질 가능성이 높아지게 된다. 그리고 다시 밀리면은 반등에 실패했다. 그리고 이 밑으로 뚫어도 반대로 생각해주면 되겠죠. 그래서 이 추세를 따질 때 헐밴드를 굉장히 유용하게 이용할 수 있는데 가격이 이제서야 중심선을 넘고 조금 지지를 받아주는 듯한 움직임은 보여주고 있긴 하지만 결국 지금 중심선 근처에서 굉장히 위태롭게 싸우고 있는 모습들 보여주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런던 킬존이 열리고 미국장이 열려야 본게임이 시작되는 건 맞지만 아시아 시간대에서도 이걸 굳이 여기까지 되돌려야 되나? 이런 분위기가 형성이 되었기 때문에 계속해서 이렇게 중심선에서 저항을 맞았던 흐름들이 등장을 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저는 결국 이 중심선이 돌파된다 하더라도 상승의 최대 마지노선은 계속해서 비트코인이 넘지 못했었던 79.2K, 정말 잘 나와도 80K대가 한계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이 구간은 심리적인 저항 구간으로도 지금 자리 잡고 있고 이 자리에 아까 4시간봉 기준 FVG 하단선도 자리 잡고 있었던 거 기억하시죠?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 차트 보시기 복잡할까봐 잠깐 꺼놨었는데 현재 이 부분에는 시즌 채널 선도 같이 겹쳐있는 모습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지금 등장하고 있는 매수세로는 상단에 세 가지 저항이 겹쳐있는 자리들을 뚫어내기는 어려울 것이다 라고 생각이 되고 있고 문제는 이 자리까지 도달하기 위해서도 현재 이 1시간봉 기준의 중심선 돌파해서 안정적으로 지지부터 받아줘야 되죠. 그런데 바로 상단에 어떠한 거 자리 잡고 있다? 1시간봉 기준의 일목구름대 두껍게 형성된 채로 특히나 span to line 직선주로로 길게 뻗어서 저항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더불어서 우리가 4시간봉으로 딱 넘어왔었을 때 어제 일시적인 돌파 흐름들은 나오긴 했었지만 그래도 여전히 자리 잡고 있는 order block의 상단선도 결국에 이 79.2K를 도달하기 전에 저항을 만들어주고 있기 때문에 정말 겹겹이 쌓여있는 이 저항층들을 한 번에 뚫어가면서 올라가기는 굉장히 힘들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저는 결국에 다시 한 번 더 최대 상승분이 정말 잘 나와서 79.2K까지 내려간다 하더라도 이 자리에서는 다시 한 번 더 크게 눌릴 가능성 굉장히 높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 번 더 크게 눌리는 가격들은 1차적으로 전저점이었던 72.9K를 retest하러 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데 이 자리 역시도 지금 굉장히 중요한 핵심 구간 중에 하나죠. 자, 우리가 비트코인의 날봉으로 넘어와서 이렇게 두고 확인해 봤었을 때 어제 반등이 일어났었던 79.2K는 2024년도에도 4번의 돌파 시도가 있었지만 끝내 돌파하지 못하고 쭉 계속해서 가격들이 저항을 맞았던 그 구간이고요. 다섯 번째 retest를 하고 여섯 번째 돌파 시도 끝에 여기를 탈출하게 되면서 그때부터 본격적인 대상승 흐름을 만들어낼 수 있었던 기점의 자리입니다. 그래서 저는 사실상 지금 이 자리에서 반등이 나온 게 이런 기술적인 요인들이 자리 잡고 있었기 때문에 당연스럽게도 좀 반등이 나올 수밖에 없었던 구간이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그런데 결국 또 한 번의 눌리는 흐름들이 나온다면은 우리 계속해서 지난번에 나왔던 기술적인 자리들 점점점 저점을 낮추면서 내려왔던 모습들을 보여줬죠. 그래서 이번에도 동일하게 다시 한 번 더 이 자리를 retest하면서 무너뜨릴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라고 생각하고, 만약 이 자리까지 완벽하게 무너지게 되면 그 다음으로 의미 있는 반등 구간을 한번 찾아봤을 때 비트코인 주봉 기준으로 형성되어 있는 200일 이평선 부근인 68K까지도 하락의 가능성은 충분히 열려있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마디로 다시 정리해드리자면 단기적인 반등, 급락 이후에 기술적으로 등장할 수 있죠. 근데 그 다시 오른 흐름들이 79.2K를 결국 넘어서지 못한다라고 판단이 되면은 우리는 68K까지 하락할 수 있다는 가능성을 배제하지 못한 채 무조건 열어둬야 된다라는 관점으로 여러분들께 강조를 좀 드리고 있는 거예요. 자, 우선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렸던 것들 잘 따라오고 계시고 나는 확실히 이번 근거들이 일리가 있다, 그래서 잘 이해가 되고 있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 좋아요 먼저 한 번씩 좀 부탁드리고요. 게다가 제가 지금 이렇게 68K까지 한 번 더 하락할 수 있다는 조금 공포적인 이야기를 드리는 이유는 그냥 제가 여러분들께 공포감을 조성하기 위해서 드리는 말씀이 아니라 현재 흐름이 2021년도에 나왔었던 흐름들과 굉장히 유사해지기 때문입니다. 자, 우리가 이렇게 주봉 차트를 조금 줄여가지고 그간 비트코인의 흐름들을 딱 놓고 함께 지켜봤었을 때 주봉 구름대를 뚫고 들어와서 안에서 상방으로 탈출하려는 시도는 했었지만 결국에는 하방으로 크게 이탈했기 때문에 72K까지 내려왔던 모습을 보여준 건데, 근데 이 구간이 구름대가 이렇게 얇았던 구간들도 아니고 구름대가 애매하게 꼬여 있었던 구간들도 아닌데 굉장히 두꺼웠던 부분들을 결국 하방으로 크게 이탈하는 모습을 보였죠. 그런데 이 흐름 2021년도에도 똑같았습니다. 이때 당시에도 구름대 굉장히 두꺼웠고 상방으로 돌파하려는 시도들은 있었지만 끝내 하방으로 무너지게 되면서 결국에는 하방으로 무너졌던 가격들이 다시 한 번 더 상승 추세를 되찾기까지 어떤 시간들이 걸렸다? 거의 1년 가까운 시간들이 소요가 됐어요. 왜냐하면 이 두꺼운 일목구름대의 하향 돌파의 의미 자체가 이 구름대가 두껍다라는 거는 그만큼 강한 지지 매물대가 쌓여있다라는 뜻인데 이걸 아래로 뚫고 내려왔다라는 건, 그리고 다시 복구하지 못했다라는 건 단순한 조정이 아니라 매수세의 의지 자체가 완전히 꺾였다라는 신호로 해석이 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 구름대는 지지가 아니라 강력한 심리적 저항선으로 작용하고 있고, 얇거나 이렇게 꼬여있는 부근들에서는 손쉽게 돌파가 가능하지만 이 정도로 두꺼운 구름대를 다시 한 번 더 상방으로 돌파하려면은 이전 하락보다 훨씬 더 강한 매수 모멘텀들이 나와줘야 된다라는 거죠. 하지만 여러분들, 앞서 제가 계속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이 시장은 본전에 오면 그냥 판다라는 심리가 너무나도 강하게 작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우리가 추세의 판단들을 걸어서는 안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단타로서 결국 짧게 반응형 매매를 진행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있는데, 결국 이렇게 단타로 우리가 반응들을 확인하고 기회를 잡아가기 위해서는 제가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지표들에 대한 이해도가 좀 있어야 이런 기회들을 활용해 볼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제가 이렇게 구독자분들을 위한 무료 강의를 하나 만들어냈습니다. 우리가 차트를 볼 때 필수적으로 같이 참고해야 되는 지표들부터 기본 차트에 대한 강의들도 제가 손쉽게 정리를 해놨고요. 오늘 저희가 중점적으로 보고 있는 일목구름에 대해서도 일목구름을 어떻게 봐야 되는지, 이것들을 우리가 어떻게 활용을 해야 되는지 그 모든 내용들 여러분들 손쉽게 이해하시라고 제가 정말 핵심만 뽑아서 정리를 해놨습니다. 따라서 저희 PC로 고정 댓글 링크 통해서 들어오신 다음 현재 중앙문항에서 보이는 차트의 언어 강의 링크만 딱 체크해 주시고 하단 문항까지 작성하신 다음에 제출 버튼 눌러주시면은 저희가 10초 안에 이 강의 링크 함께 전달드리고 있으니까요. 지금처럼 내가 단타 기회를 확실하게 노려서 이 흐름들을 반응형으로 잡아가야 된다라는 때는 이 아까운 기회도 여러분들 놓치지 마시고 이거라도 꼼꼼하게 체크해 보셔서 지금 차트 속에 숨어있는 기회들 함께 좀 잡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아무튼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결국 이렇게 본전에서 판단하는 심리들이 작용할 때는 돌파 시도가 등장할 때마다 매도 압박들이 쏟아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결국 지금의 반등들이 큰 의미를 가지지 못한다라는 것도 이 때문이고요. 또 일목구름표는 시간 개념들을 굉장히 중요하게 보고 있습니다. 이 구름대 아래로 내려온 이상 이렇게 구름대가 얇아지는 변곡점에 오기까지는 횡보하거나 하락하면서 굉장히 긴 시간 동안 에너지를 모으는 것들이 필요해지게 되고, 그런데 지금 이미 날봉에서부터 구름대와 거리가 굉장히 멀어졌으며 결국 구름도 다시 한번 더 의문을 만들어내고 있기 때문에 저는 결국 올라온다 하더라도 한 번은 반드시 부딪히는 흐름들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실시간으로 다시 한 번 더 이 중심선 무너뜨리려는 흐름 결국 나오고 있죠. 그래서 우리가 가져야 되는 대응 방안들도 굉장히 심플한 게, 여기서는 제가 늘 강조드리고 있는 것처럼 여기서는 방향성에 대한 풀 베팅 절대적으로 삼가해 주셔야 되고, 지금 하방 리스크가 크게 계속해서 열려 있다라고 해서 무지성으로 숏포지션 풀로 잡고 들어가시기에도 굉장히 위험합니다. 어제도 결국 72.9에서 갑작스럽게 반등세가 나왔기 때문에 물론 의미 있던 자리는 맞았지만 이렇게 무지성으로 크게 반등이 튀어버리는 순간 우리는 숏포지션 바로 물려서 손해볼 수밖에 없는 흐름으로 갈 수 있고요.
여기가 저점이라고 감정적으로 롱 포지션 풀로 들어가셔도 지금 같은 구간에서는 하방 리스크, 특히나 지정학적 리스크가 해소되지 않은 상황에서 계속 굴러가고 있기 때문에 지금 여기 보여지는 것들은 여러분들께서 필수적으로 삼가를 해주셔야 됩니다. 따라서 저는 지금 진입을 해본다 하더라도 결국 1시간봉 기준의 일목구름대를 돌파해내서 이 안에서 지지받았을 때 짧게 단타롱을 잡아볼 것 같고요. 목표가 굉장히 타이트하게 잡아서 일목구름대 상단에서 1차 익절, 그리고 최대 목표가 헐밴드의 상단선으로 바라보고 있고, 저는 결국 이 단기 포지션들을 조금 길게 잡는다 하더라도 79.2K 이상은 욕심내지 않을 생각입니다. 결국 이 자리에서 다시 한 번 더 저항받고 내려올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이 이상의 목표가는 너무나도 크나큰 욕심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만약 이제 가격이 떨어지기 시작한다면 제가 말씀드리고 있죠. 숏 포지션들은 실시간 반응 체크하면서 내가 실시간으로 빠르게 치고 나올 사람들 아니면은 지금 이 자리에서 숏을 무작정 거는 것도 굉장히 위험하기 때문에 이 숏 포지션에 대한 것들은 저희 스터디룸 통해서만 함께 안내가 좀 진행될 예정입니다. 따라서 추가적인 관점 안내가 필요하신 분들께서는 고정 댓글에 링크만 참고 부탁드리면서 이 영상 마무리하기 전에 이더리움 차트도 짧게 같이 확인해 보시면 제가 어제 영상에서도 함께 이야기를 좀 나눴었지만 이더리움 같은 경우는 어제 기준으로 추가적으로 무너진다면 우리가 지금 확실하게 받아볼 수 있었던 반등 타점이 이전 대상승 직전에 추세 전환이 일어났었던 저점 이 부근인 218달러 부근에서 반등 타점 잡아볼 수 있다라고 설명드렸고 실제로 정확하게 이 구간에서 반등이 일어났던 것 확인해 볼 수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에 대한 것들도 바로 스터디룸 통해서 실시간 대응 안내 새벽 동안 드리게 되고 미리 함께 우리는 기준선들 체크해놨고 실시간 반응들 같이 잡아가면서 움직였기 때문에 이더리움 통해서도 이러한 큰 기회를 한번 만들어낼 수 있었는데 제가 매번 이렇게 큰 기회를 잡는 건 아니고 지금 흐름 자체가 변동폭이 크게 나오기 때문에 가능했던 일은 맞았지만 결국에 우리가 기준들을 먼저 세워두고 비트코인과 커플링장이라는 흐름을 이용했기 때문에 이러한 기회들을 붙잡아낼 수 있었던 것이었죠. 따라서 현재 이더리움 역시도 결국 비트코인이 68K까지 내려간다라고 하면 저는 이더리움이 다시 한 번 더 이전 저점, 조금 덜 극단적으로 생각해 본다면은 이전 저점이 형성되고 나서 찍혔었던 눌림목 구간, 대략 한 1800대에서 정말 최악의 경우 진짜 이전 저점까지도 내려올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더리움에서도 여러분들 섣불리 진입하시기보다는 안전하게 지지들이 확인이 됐었을 때 조금 주워 담으시는 걸 추천드리고 싶고, 결국 오늘 내용들 한 줄로 정리하면 이겁니다. 지금은 바닥을 확신할 자리도 아니고 그렇다고 추세 상승을 기대할 자리도 아니기 때문에 시장이 다시 힘을 만들기 전까지는 리스크 관리를 정말 최우선적으로 생각해줘야 되는 구간이다. 따라서 지금 장세에서는 계속 말씀드리고 있는 부분이지만 79.2K 넘어서지 못하면 다시 한 번 더 72.9K retest 할 수 있다 했고, 이 자리 무너지면은 최대 68K, 1시간봉 POC 있는 구간이자 주봉 기준의 201 이평선 이 자리에 자리 잡고 있다 그랬죠. 여기까지는 하방 리스크 우리가 무조건적으로 생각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따라서 오늘 저와 함께 살펴봤던 기준들 다시 한 번 더 꼼꼼하게 좀 체크 부탁드리면서, 자, 오늘의 근거들에 동의하셨던 분들께서는 댓글로 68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저희 채널 구독과 좋아요 눌러두시면 앞으로도 이렇게 실전에 도움될 수 있는 것들 더 신중하게 분석해서 찾아올 예정이니 다음 영상들도 많은 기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